안녕하세요. 연세사랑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김성철입니다. 허리 통증이 있고 허리 디스크를 진단받은 상태라면 운동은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특별한 도구 없이도 맨몸으로 쉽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허리 통증과 허리 디스크에 좋은 운동, 몸통 돌리기 운동입니다. 이 동작은 천천히 주변 근육을 이완시켜 허리를 유연하게 만들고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. 허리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줍니다. 이때 골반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오직 상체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. 본인이 가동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돌려주시면 됩니다. 통증이 있는데 억지로 끝까지 돌리는 게 항상 도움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다 보면 이 가동 범위가 늘어나게 되고 그런 부분이 통증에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. 이 동작은 상황에 따라서 앉아서 해도 되고 선 상태에서 해도 무관하며 호흡을 천천히 내쉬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